변비는 치매 시작이다.
여러분은 어떤 식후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국물과 함께 드시면 뱃살은 줄이고 샐러드처럼 섬유질이 풍부한 데다가 가장 큰 문제는 간이 뚱뚱해진다는 거예요.
때론 음식이 약보다 강하다. 정세연 한의학 박사.
여러분, 우리 몸에 뇌가 몇 개 있는지 아시나요? 머리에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장입니다. 장입니다.
제2의 뇌라고 불리는 장.
제2의 뇌라고 해서 이 뱃속의 장을 복뇌라고 하는 말 들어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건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고요. 장에는 신경세포가 5억 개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의 개수냐면요. 혹시 엄지 가족 여러분 중에서 고양이 키우는 분들 있으신가요? 고양이가 굉장히 똑똑하다고 하는데 고양이 두 마리의 뇌가 들어있는 셈이에요. 지금 여러분 뱃속에 고양이보다 더 똑똑한 장이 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장과 신경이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영향을 끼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과 밥을 먹거나 아니면 굉장히 긴장된 상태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은 쉽게 체하기도 하고 또 배가 아프기도 합니다. 반대로 스트레스는 없어요. 그런데 급하게 먹는 바람에 위장이 체했어. 그러면 위장만 탈이 나는 게 아니라 머리까지 아픈 두통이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위가 안 좋은 상태가 오래되면은 마음의 병인 우울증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섬세한 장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돌봐야 할까요? 이 팔과 다리의 근육은 운동을 해서 단련할 수 있지만 장 속의 근육은 우리의 생각과 의지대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매일 먹는 음식으로 단련해야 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냐에 따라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균을 기를 수도 있고 나쁜 유해균을 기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 건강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뇌를 지키는 것이고 곧 전신 건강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신 건강을 좌우하는 장 건강을 지키는 방법 낱낱이 알려드릴게요.